안녕하세요, 마들렌입니다. 오늘은 쿨러마스터사의 MasterAir MA 사백십 M 모델 CPU Fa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모델은 현재 다나와 최저가 기준으로 어, 팔만 구천 원 정도고요. 배송비까지 포함한다면 구만 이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저는 아마존 직구로 대략 한 육십 달러 정도, 배송비 포함해서 육십 달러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네, 우선 박스를 보시면 어, 처음에 박스를 보고 좀 놀라긴 했는데요. 어, CPU Fan으로 많이 쓰이는 그 트리니티 화이트 쿨러에 비하면 박스 크기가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큰 것 같습니다. 네, 내부 구성을 살펴보면요. 네, 본품이랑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각종 부품들이 작은 박스에 담겨 있습니다. 네, 설명서를 보시면 어, 각종 부품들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부품 가이드에 따라서 조립하시면 크게 어렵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실제 해보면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plate 쪽에 장착할 가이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인텔과 AMD 공통이고요. 어, 한 면은 AMD, 한 면은 인텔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AMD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이 뒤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제품을 설치할 시스템이 저는 AMD 씨피유를 쓰고 있기 때문에 AMD CPU 기준으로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텔도, 인텔이 오히려 더 설치하기 쉽다고 하니까요. 인텔 쓰시는 분들은 설명서 잘 보시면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AMD 기준으로, 설-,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단에 이렇게 AMD 마크가 보이시죠? 그 AMD 마-, 마크 있는 쪽에 이쪽 다리 부분이 AMD 보드용에 설치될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AMD 보드에는 이런 네 개의 나사와 이런 가이드를 연결해주면 되는데요. 나사를 꽂은 상태에서 가이드가 덮이도록 끼워주면 됩니다. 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다 설치된 모습이고요. 보시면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요. 에이엠포용, 에이엠포용 소켓에 끼우기 위해서는 바깥쪽 구멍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 뭐 꼭 바깥쪽 아니라도 쉽게 움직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고정해 주시면 에이엠포 보드에는 맞을 거예요. 네, 보드 위에 고정할 나사입니다. 그리고 요 놈은 요 나사를 돌리기 위한, 조여주기 위한 가이드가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이런 거는 참 친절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설명서를 보시면 네, 보드 뒷면에다가 아까 조립한 backplate를 끼워주고요. 그리고 그 위에 나사를 얹고 이 가이드를 올려서 나사로 조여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설치가 끝났고요. 다음으로는 팬에 설치할 가이드, 가이드를 끼우는 작업인데요. 에이엠포용으로는 이렇게 가이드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인텔은 좀 모양이 다르니까 모양을 잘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그쪽을 조여줄 나사 두 개도 준비합니다. 이쪽 부분에 이렇게 조여줬고요. 양쪽 부분입니다. 어, 보시면 약간 바깥쪽으로 휘어있는 형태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나사 두 개를 채워주시고요. 네, 그러면 체결이 끝납니다. 네, 그래서 가이드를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써멀 컴파운드를 도포해 준 다음에 스티커를 제거하고 결착을 하면 됩니다. 들어있는 써멀 컴파운드를 씨피유 위에다가 도포를 해 주었고요. 하단에 있는 스티커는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간혹 제거 안하고 그냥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씨피유 위에 올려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네, 흡기하고 배기 방향인데요. 네, 이 부분을 이 제품에서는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어, 팬이 두 개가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 팬 앞부분, 앞부분이죠. 앞부분은 흡기, 그리고 뒷부분은 배기로 보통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 팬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하나의 팬을 반대 방향으로 설계를 해 놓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사용자가 보기에 흡기하고 배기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왜, 왜냐면 둘 다 앞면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요 씨피유 쿨러에서는 흡기 방향이 이쪽이고요. 이쪽은 그림에서 보시면 무늬가 좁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넓은 부분이 배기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점 주의하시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씨피유의 팬을 결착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못하시면 다시 풀르고 재조립하셔야 되는 아주 엄청난 수고스러움을 겪을 수 있으니 반드시 팬의 방향을 숙지하고, 네, 후면이 배기 방향이 시스템 쿨러의 배기 방향과 일치하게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메인보드에 결착하는 부분만 남아 있는데요. 네, 사용 설명서를 참조해 보시면 네, 이렇게 번호가 써 있죠. 대각선 방향으로 하나씩 결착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번호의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고요. 주의하실 거는 대각선 방향으로만 지켜주면 됩니다. 그래야만 그 써멀 컴파운드 발라놓은 게 한쪽으로 퍼지지 않고 한쪽에 너무 몰리지 않고 골고루 도포가 되게 됩니다. 팬을 결착하실 때 가급적이면 메인보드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씨피유 쿨러를 장착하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메인보드가 케이스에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씨피유 쿨러를 얹으려고 하시면 이 쿨러는 특히 크기가 크기 때문에 나사를 조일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조이기가 너무 힘들고요. 저도 이미 조립이 끝난 상태에서 씨피유 쿨러만 바꿔서 달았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아예 조립이 되어 있, 있으시다면 어, 메인보드를 따로 떼어내서 다시 조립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렇게 순서대로 하나씩만 하나씩 결착해서 조금씩 조여주시면 결착이 끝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케이블만 연결해주면 되는데요. 네, 케이블은 그림에서, 그림을 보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체 컨트롤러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물론 자체 컨트롤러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연결하실 수도 있는데요. 선이 좀 짧기 때문에 연결하시기가 매우 까다로우실 거고요. 어, 컨트롤러하고 연장, 연결되어 있는 선들이 길이가 좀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컨트롤러를 통해서 연결하시는 게 네, 조립하기는 좀 수월하실 거예요. 아, 이 쿨러에는 총 네 개의 선이 있는데요. 각각의 팬에 전원을 공급하는 전원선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 연결되어 있는 엘이디를 연결하는 선이 있고요. 그리고 씨피유 장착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온도계를 연결하는 선이 있습니다. 엘이디는 컨트롤러의 오 핀 단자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온도계는 사 핀 단자를 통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쿨러의 전원은 동봉되어 있는 전원선을 통해서 CPU Fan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알지비 헤더에 연결하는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메인보드에 보시면 보통 알지비 헤더가 오 볼트짜리가 있고 십이 볼트짜리가 있습니다. 네, 그림에서 보시면 제 메인보드에 이렇게 헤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근데 팬에 따라서 십일 볼트의 알지비를 지원하는 것도 있고요. 오 볼트 알지비를 지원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요. 전압을 확인하시고, 이 제품에서는 오 볼트 헤더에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총 사 핀짜리 규격 중에서 한 핀이 없는 이렇게 삼 핀 규격의 헤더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다 연결하시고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기본 세팅은 레인보우로 되어 있고요. 네, 예쁘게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설치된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장된 컨트롤러로 직접 색깔을 변형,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메인보드와 연동 모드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메인보드와 색을 싱크를 맞춰서 변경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